안녕하세요. 초등 자녀교육 채널 조쌤튜브의 조명진입니다. 저번 시간에 처음으로 업로드 해드렸던 영상을 이제 시작으로 매주 목요일 밤 9시에 초등 자녀 교육에 대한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인데요. 그래서 일단 부모님께서 아이들에게, 학생들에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을까라는 점을 고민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을 상담을 하고 또 학생들에 대한 설문조사를 이렇게 실시했을 때 과연 아이들은 어떤 부모님을 좋아하는가? 학생들은 나는 이런 부모님이 좋다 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이걸 시작으로 이야기를 풀어가다 보면 자녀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여러 방법들과 그런 다양한 방식들을 찾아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는 어떤 부모님을 가장 좋아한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도 참 궁금한데요. 그래서 제가 설문조사를 한 결과들을 이렇게 정리해 보았습니다. 네, 지금 정리를 한 내용이고요. 크게 1, 2, 3위를 말씀드리자면, 이게 신기하게도 나는 이런 부모님이 좋다. 가장 첫 번째 베스트가 어떤 건지 혹시 이렇게 예상이 가시나요? 놀랍게도 첫 번째는 제가 나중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세 번째부터 말씀드릴게요. 세 번째는 나를 존중하고 믿어주는 부모님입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보면 자신을 인격체로 대우해주는 하나의 인격체로, 물론 부모님이시고 자녀 사이 관계지만 자기 자신을 인격체로 대해주는 부모님을 많이 이렇게 좋아하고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들과 아이들과 대화를 할 때도 조금은 더 존중하고 하나의 인격체로서 대해주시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소통하시다 보면은 좋은 부모님, 물론 지금도 좋은 부모님이시겠지만 이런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믿어주고 존중해주고 이제 칭찬해주는 게 일단은 좋은 방법 중 하나일 것 같아요. 이게 설문조사 3위고요. 두구두구두구두구. 설문조사 2위는 이거는 제가 정말 많이 느낀 점입니다. 제가 이제 약 많은 제자들을 가르쳤지만, 많지도 않을 수도 있긴 한데, 한 200명 이상의 제자를 가르쳐봤지만, 상담을 정말 중요시해요. 아이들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어떠한 관심과 고민이 있는지, 또 그 이야기를 들어줌으로써 서로 이렇게 관계 형성을 하고, 제 이야기도 해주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상호 보완적으로 소통하는 관계인데, 바로 2위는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부모님입니다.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준다. 저도 교사라서 정말 많이 느끼는 점이에요. 선생님 왜 제 얘기는 안 들어주세요? 저는 이런 말을 하고 싶은데 왜 제 얘기는 안 들어주세요? 얘기를 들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도 지금 저희 반에 있는 26명의 아이들 한 명 한 명씩 각각 이야기를 듣다 보면 이제 저도 놓치는 것이 있고, 그렇다 보니까 정말 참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두 번째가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부모, 그리고 서로 대화를 많이 하는 부모님을 선호한다는 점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1위인데요. 1위는 정말 저도 이 내용을 보고 나서 조금 많이 마음이 뭉클했어요. 1위는 바로 지금 현재 우리 부모님이라고 답한 친구들이 정말 대다수의 비율을 차지했습니다. 이걸 보고 나서 부모님들께서 아이들에게 많은 사랑을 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저 역시도 만약 이 설문을 지금이라도 풀었다면 지금 저희 부모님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들은 현재 부모님을 좋아하고 더불어 두 번째였던 이야기를 들어주시고 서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대화할 수 있는 부모님, 세 번째, 믿고 존중해주는 부모님을 선호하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고학년 기준이고요. 아마 저학년, 중학년 학생들도 비슷한 상황을, 비슷한 양상의 설문조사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부모님들께서 첫 번째, 존중해주고 믿어주는, 두 번째, 서로 대화할 수 있고 들어주는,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현재 부모님 현재 모습을 아이들이 가장 좋아한다는 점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래서 학생들이 다가갈 수 있는 방법, 이제 두 번째는 어떤 방법을 제가 정보를 드릴 거냐면, 그렇다면 요즘 아이들이 어떤 거에 관심이 많고 어떤 거에 대화 주제를 삼는지에 대해서 다음 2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목요일 밤 9시 업로드되는 조쌤튜브 많은 구독과 시청 부탁드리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가정에 평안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